아, 아주 일복이 터졌어.
이거는 어떤 것 때문에?
지금 이게 원래는 이 V뱅크 사이에서만 누유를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점검을 해보니까 이제 뒤에 진공 펌프 요거죠. 여기서도 누유가 있고 추가적으로 보니까 헤드 커버도 누유가 있어서 그거까지 작업을 하려고 봤더니 이 친구를 빼기 위해서는 top을 들어야 돼요.
펌프 하나 빼는데 캐빈을 그냥 들어야 되네.
네. 좀 어이없긴 한데 사실 뭐 모르겠어요. 이거를 안 빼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 대단한 건데 이게 진짜 저 방열격판 있는 쪽 바로거든요. 위쪽에 손가락 하나도 안 들어가거든요. 지금 사실 좀 더 확실한 이제 정비를 하기 위해 탈거한 상황이죠. 여튼 그래서 이런 상황까지 온 거죠. 이 차는
일단은 그러면 펌프만 먼저 가는 걸로.
펌프 가스켓만 갈아요. 가스켓 하나 갈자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차주분도 그냥 top 든 김에 확실히 할 수 있는 건 하고 나머지 누유 부분도 좀 체크해 보니까 문제될 만한 게 헤드 커버 자체도 좀 새고 이쪽에서. 근데 센터에서는 터빈 누유가 있다 그랬는데 제가 보기엔 터빈 누유는 아닌 것 같고, 참 이렇게 보면 단촐하죠, 그죠? 네, 단촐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긴 한데.
무서운데?
어이 뭐 건물 무너지겠어. 근데 키로수 비해서 그렇게 카본량이 많진 않네. 21만 다 돼가거든요, 이 차가. 아니 22만.
그래도 관리를 좀 하셨나 보네.
아, 취소.
아, 많다.
여기 처음엔 여기만
얘 여기서부터 이렇게 새갖고, 아이고, 아이고, 다 밀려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이제 진공 펌프 자체도 셀 수도 있는데 지금 보면은 헤드 커버가 나는 더
아이고, 굉장히 싫은 로고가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.
뿌죠? 그리고 진공 펌프 자체 누유보다는 헤드 커버가 가능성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, 현재 상황에선. 얘부터 새로 시킨 건데
어떤 부품이에요?
오일 쿨러 하우징, 오일 필터 하우징이라고도 하고 쿨러 하우징이라고도 하고, 또 새 제품인데 이게 이제 탈거해낸 제품이고 보면은 뭐가 좀 바뀌었죠. 뭐가 바뀐 것 같아요?
여기 생긴 게 좀 다르네.
이게 개선형 제품이에요. 여기는 굳이 지금 헤드 커버가 새는 게 아니라서 여기를 굳이 털고 싶지는 않아 사실. 뿅.
필터 넣어줬네.
여기에서도 오일이 잘 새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아니면 이건 못 갈아요, separator는.
내린 김에.
근데 이런 일반 정비로 영상 찍는 거 오랜만 아니에요?
요즘 차.
에?
요즘 차.
그쵸. 근데 약간 좀 논외긴 한데 약간 랜드로버들이 약간 중장비 같은 맛은 있긴 해 사실. 이것도 지금 키로수가 20만이 넘은 거잖아요.
금요일 안 나. 날씨 회식하면 다음날 정신이. 대신 요거 하나 가려고 했던 거죠, 처음에.
그쵸. 처음엔 그거 하나 갈라 그랬던 거죠.
요걸 하나 갈아볼까 하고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.
2사단까지 난 거죠.
이거는 다빈도 파손이기 때문에 뺐으면 무조건 갈아야 돼. 이게 EGR인데 이게 지금 다 녹았어요. 열에 버티라고 만든 애가 어느 정도 좀 눌어붙은 것도 있어요. 이 방열 레이어가. 보면은 Alright. 스톱.
잠시만요.
됐어?
네.
스톱.
뒤에는 얼추 맞아요.
뒤엔 얼추 맞아?
네.
대기. 한 번씩만 더 확인하고. 다운. 네. 오케이. 일단은 대기. 에임 먼저 좀 맞춰놓고. 좀만 더 다운. 거의 안착된 것 같은데? 그지?
네.
저거 column 샤프트만 좀 위로 밀면 되겠다. 진짜. 다 내려보실래?
네. 잠시만.
대기.
시동.